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구속영장이 오늘 새벽 기각되었습니다. 검찰이나 민주당 등 이에 대한 관계자들이 다양한 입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선 서울중앙지검에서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 기각에 유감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특히 검찰은 위증교사 혐의가 확실히 입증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법원이 구속영장을 기각한 것에 대해 납득하기 어렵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검찰은 증거인멸의 염려와 관련된 판단이 모순되었다고 지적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앞으로도 법과 원칙을 바탕으로 한 수사를 계속 진행할 것이라는 결의를 보였습니다. 이에 대한 반응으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구속영장 기각이 이재명 대표의 죄가 없다는 결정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검찰이 지금까지 공정하게 수사해왔다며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수사가 차질 없이 계속될 것이라는 입장을 표현하였습니다. 또한 한 장관은 구속영장 재청구에 대해 검찰이 판단할 문제라며 수사의 동력이나 방향성에 대한 우려에는 범죄 수사는 진실을 밝혀서 책임을 지게 하는 절차라며 시스템이 동력이라고 강조하였습니다. 법원은 이재명 대표의 구속영장을 기각하면서 위증교사 혐의가 입증되는 것으로 판단했지만 그에 따른 구속의 필요성이 크지 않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에 대해 검찰은 자신들의 입장을 재확인하면서도 앞으로의 수사에 결코 후퇴하지 않을 것임을 밝혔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되면서 민주당은 큰 위기를 피하게 되었습니다. 이 대표는 이번 사건을 통해 당내에서의 입지가 더욱 단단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홍익표 의원이 민주당 원내대표로 당선되면서 이 대표를 지지하는 분위기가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홍 원내대표는 이재명 대표와 함께 내년 총선 승리를 위해 힘을 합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24일간 단식을 진행하며 체력을 소모한 이 대표는 당무 복귀를 위해 회복에 집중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체포동의안에 따른 파동 속에서 몇몇 당내 주요 인사들이 자리를 물러난 가운데 친명계의 지도체제는 더욱 탄탄해진 상황입니다. 조정식 사무총장과 같은 정무직 당직자들은 이 대표에게 지속적으로 지지를 보내며 당을 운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구속영장이 기각된 것에 대해 한 당직자는 당대표의 구속 위기가 더 큰 리스크였을 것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구속에 따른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미래의 구속 시도나 다른 법적 절차에 대한 부담감이 커진 상황입니다. 비명계 측면에서는 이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과 관련하여 강력한 징계를 주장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홍 원내대표도 당내 문제를 책임감 있게 해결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일부 당내 비주류 진영에서는 이 대표가 이번 사건을 통해 당을 혼란에 빠뜨린 책임에 대해 비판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이 대표가 과거 1,000원 한 장 받은 것이 없다며 체포동의안 부결을 요청했던 행동에 대한 비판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내일의 키워드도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